현재 해외 커뮤니티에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식당 1위에 대한민국 광주에 있는 해뜨는 식당이 뽑혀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식당이 화제가 되는 이유는 저렴한 가격도 있지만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한국인들의 따뜻한 정과 사랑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감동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해당 글이 큰 화제가 되자 뉴욕타임즈 에밀리는 한국의 해뜨는 식당은 마음을 치료해주는 식당이라는 특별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화제의 식당은 광주 대인시장에 위치해 있고 겉모습은 허름하지만 시장 어느 가게보다 환하게 웃으면서 사람들을 반겨주는 식당이었다. 이곳은 백반이라는 한국 가정식 하나만 팔고 있는데 가격은 무려 1달러도 되지 않는 75센트다. 음식만 보면 한국 음식이 낯선 사람들은 이게 뭐야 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세상 어디를 가보더라도 1,000원이라는 돈으로 이만큼 든든한 음식을 내어주는 식당은 없다. 여기서 굉장히 충격적인 부분은 모든 음식이 무한으로 리필이 된다는 점이다. 실제로 리필을 부탁하니 주인은 나에게 웃으면서 맛있게 먹어줘서 고맙다며 계란 프라이까지 줬다. 평소 미슐랭과 비싼 음식을 주로 취재하는 나로서는 정말 충격이 큰 음식이었는데 백반은 세계적인 식당들보다 맛있었을 뿐만 아니라 엄마가 차려준 음식처럼 사랑이 느껴지는 건강한 음식들이었다. 나는 기자라는 신분을 밝히고 주인을 취재하기 시작했는데 또 다른 놀라운 사실들이 있었다. 백반 메뉴의 가격은 무려 12년째 동결된 상태이면서 반찬 종류는 매일 바뀌고 포장을 하더라도 1,000원만 받는 것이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운영 방식을 고집한 이유는 초대 사장인 김선자 사장이 사업 실패로 6남매나 되는 자식들의 밥을 해결하기 어려웠던 시기를 생각해 밥을 굶는 사람이 없기를 바라면서 1,000원으로 한 것이고 그녀의 딸인 이대 사장은 엄마의 유언에 따라 가족의 반대를 이겨내고 식당과 가격을 유지해오고 있는 상태인 것이다. 하지만 말도 안 되는 1,000원이라는 가격 때문에 식당은 무려 12년째 매달 수백만 원의 적자가 발생하고 있지만 밥 한 끼를 해결하기 위해 오는 80에서 120명을 굶길 수 없기 때문에 김윤경 사장은 보험 영업과 만두 가게를 포함해 총 3가지 일을 하면서 적자를 채우고 있다. 여기까지가 해당 식당의 표면적인 얘기고 수많은 사람들이 감동받은 부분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식당을 처음 방문했을 때 사장님은 나에게 웃으면서 밥 먹으러 왔는지 일하러 왔는지 물어보았다. 그 이유가 따뜻한 선행에 도움이 되고자 매일같이 수많은 학생들과 주변 상인들이 공짜로 도와주러 오고 있기 때문이다. 실제로 밥을 먹고 있던 와중에도 많은 학생들이 일을 하고 있었고 손님들 역시 자신이 앉았던 자리와 식기를 알아서 청소하고 정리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나는 살면서 수많은 나라와 식당을 가보았지만 자신의 인생을 바치면서까지 남을 이렇게까지 돕는 사장과 자신의 노동력을 공짜로 제공해주는 학생과 주변 상인들은 처음 봤다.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식당 내부 벽에는 식당을 도와주는 사람들이라는 판넬이 붙어 있었는데 정기적으로 음식 재료와 돈을 지원해주는 사람, 기업 후원자들이 표시되어 있었다.
실제로 3년 전 가게를 옮길 때에는 대기업 보험회사에서 리모델링 비용을 지불해 주었고 냉장고와 같은 제품들은 가전회사에서 가스비와 전기비는 한 공기업에서 도와주고 있다고 한다. 또한 밥을 먹으러 오는 손님들과 익명의 기부자들이 두 손 무겁게 가지고 오는 기부 물품이 너무나 고마워 잊지 않기 위해 가게 외부에 큰 종이에 써서 붙여놓고 있다. 마지막으로 김윤경 사장님은 원래 무료로 음식을 제공하려고 했지만 무료 급식소를 부담스러워하고 미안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부담을 가지지 않고 당당하게 배부르게 먹고 갈 수 있도록 단돈 1,000원을 받는 것이고 해당 식당으로 돈 벌 생각은 없으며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밥 걱정 없이 살아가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한국인들은 기부금 영수증을 요구하지도 않고 대부분 익명으로 기부하며 큰 돈이 아니더라도 커피, 물티슈, 종이컵 같은 것을 가게 앞에 놓고 사라진다. 돈이 부족한 사람들은 식당에서 서빙 및 정리 혹은 재료 손질을 도와주는 식으로 자신의 노동력을 기부하고 사라진다. 이렇게 훈훈하고 가슴 아픈 식당의 사연이 전 세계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있으며 세상 어느 비싼 식당보다 값진 식사였고 배가 아닌 마음이 채워지는 생애 최고의 식사였다. 해당 기사를 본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은 왜 무료로 남을 돕는 것인가? 믿을 수 없다. 노동력을 무료 제공하고 익명으로 기부하는 한국인들이 멋있다. 한국인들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배우길 바란다. 1달러도 안 하는 금액으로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다니 놀랍다. 역시 한국인의 정과 사랑은 존경스럽다. 같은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